안녕하세요. 삼십 대 초반 직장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십 대 중반 사회초년생입니다. 특히 이제 회사에서 회의 중이거나 그럴 때 계속 저 혼자 훌쩍이니까 너무 눈치가 보이더라고요. 이제 그래서 항상 제 책상 위에는 꽉티슈가 있는데 코를 하도 자주 풀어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면 다 쓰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전 자기 전에도 코막힘이 좀 심한 편이라서 잠도 깊게 못 자고 매번 자다 깨요. 제일 좋은 건 잘 때 코가 안 막힌다는 거예요. 잠들기 전에 유근피차 마신 후로는 잠 완전 잘 자요. 그리고 코 훌쩍이고 막히는 횟수도 점점 줄어들더니 요샌 코가 뻥 뚫린 채로 살고 있어요.
특히 이제 많이 달라진 건 제 회사 생활인데 이렇게 회의가 있었을 때 제가 방해가 될까봐 되게 긴장을 많이 하고 회의를 들어갔었는데 이제는 이제 회의 가기 전에 항상 유근피차를 마셔주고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이런 코 훌쩍임에 대한 걱정이 없이 좀 편하게 회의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.